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천 신포동의 혜화신당 혜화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닭띠분들 칠, 팔월 운세 알려주신다 그래서 찾아왔어요.
네.
예, 오늘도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이제 닭띠 여러분들 삼재는 어, 끝나시기는 하셨지만 그러더라도 어, 말 그대로 조금 힘드신 부분이 아직까지는 좀 남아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십 세 되시는 분들, 마흔두 살 되시는 분들, 쉰다섯 살 되시는 분들, 육십육 세 되시는 분들의 칠, 팔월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삼십 세 되시는 분들, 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이제 동업으로 인해서 친구 간이든 뭐 아시는 지인분이든 동업 간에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걸로 보이세요. 근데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보다는 일단은, 어, 동업하시는 분들이 조금 안 좋으신 걸로 보이세요. 그래서 동업으로 인해서 이제 뭐 금전도 손실을 보실 거고 친구 간의 우정도 깨신, 깨지시는 걸로 보이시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내가 한 발짝 뒤로 물러서시고 금전에 조금 약간 손해를 보신다 하시더라도 구, 시월 달 가게 되면 그래도 이제 손실 봤던 금전 채워지시는 걸로 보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힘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사십이 세 되시는 분들, 그러니까 사십이 세 되시는 분들은 이제 건강으로 인해서 조금, 어, 몸이 안 좋으신 걸로 보이세요. 그래서 건강에 문제가 되시기 때문에, 어, 가식하시는 분들, 특히 야식이라든지, 어, 음주로 인해서, 그러니까 위장장애로 인해서 고통받으시는 분들이 조금 있으신 걸로 보이세요. 그래서 조금, 어, 위에 관련돼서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걸로 보이시고요. 그리고 이런 분들은 지금 또 무언가를 내가 막 하려고 준비하시는 걸로도 보이세요. 그래서 요거를 잡으면, 어, 그래도 나도 좀 올해는 그래도, 어, 무언가를 하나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금물입니다. 그래서 조금 지금 아직 시기가 아니니 한 발자국 뒤로 물러서서 올해가 아닌 내년을 조금 바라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내가 마음의 병도 올해 같은 경우는 얻으실 수 있으신 걸로 보이시는데, 그것만 이제 욕심으로 인한 병이시기 때문에 그것만 버리시게 되면 그 무탈하실 걸로 보이세요. 그리고 오십사 세 되시는 분들, 오십사 세 되시는 분들은 이제 삼재가 끝나셨다 하더라도 이제 삼재를 마시시기 전에 기존의 건강관리를 못 하셔서 각종의 질병에 시달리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 걸로 보이세요. 그래서 올해는 이제 금전보다는 어, 이제 건강에 조금 힘을 쓰셔야 될 걸로 보이시고, 이제 애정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기존에 가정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건데, 꼭 이제 가정을 두고 이제 친구분을, 새로운 친구분을 또 만나시거나 이거는 조금 자제를 하셨으면 합니다. 이제 관재 구설 시비 조금 보이시기 때문에 그것만 조심하시고 올해는 이제 건강에만 힘을 쓰시면 금전이든 이제 가정에서의 뭐 우한이든 이런 걸로 다 없으시고 없으신 걸로 보이시기 때문에 어, 괜찮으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육십육 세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연세가 있으신데요. 어, 아직까지도 내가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분들이 지금 무릎이 되게 안 좋으신 걸로 보이세요. 그래서 무릎에 내가 건강할 때 건강도 지키실 수 있으셔야지 활동도 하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자손 때문에 내가 돈 벌을 수밖에 없어 이런 말을 하시기보다는 자손보다는 내가 있어야지 자손도 있으신 거기 때문에 나를 먼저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자손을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고 나시게 되면 어, 문서가 하나 보이세요. 육십육 세 닭 되시는 분들. 그래서 구, 시월 달 이분들도 마찬가지 칠, 팔월보다는 구, 시월 달에 이제 문서로 인해서 어 이제 뭐 차를 구입하실 수 있는데 기존에 있으셨던 차를 바꾸시려고 하셨다가 계속 미루시다가 못 바꾸셨던 분들, 그리고 뭐 작은 집에서 큰 집으로 이사 가시려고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 시월 달에 조금 참고로 하셔서 보시면 괜찮으실 걸로 보이십니다.
네, 선생님, 지금까지 닭띠분들 칠월, 팔월 운세 잘 들었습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